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본 내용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종목 추천이나 권유가 아니며 신중한 투자를 당부합니다. 현명한 판단으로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9월 11일 새벽 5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나스닥, 다우지수, S&P 500 지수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현재 5시 현재 미국 지수를 보게 되면은 다우존스가 마이너스 1.45% 빠졌고요. 그 다음에 S&P 500이 마이너스 1.83% 빠졌고, 나스닥 종합주가지수도 마이너스 1.99% 빠졌습니다. 그래서 한 1919.59포인트, 다우존스가 27,534.51%, 엄청난 수로 빠졌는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은 미국에서 이제 그 월가에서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기자가 쓴 건데 테슬라에 대해서 이제 브리핑한 겁니다. 미국 전기차 기업 테슬라가 유상증자 S&P 500 지수 편입 불발 이후 급락하면서 테슬라 목표가를 낮게 제시해왔던 월가 분석이 주목받고 있다. 테슬라의 적정 주가가 현재 주가의 10분의 1이라는 주장은 복수의 시장 전문가들 사이에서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다. 테슬라는 최근 흑자 전환에 4분기 연속 이익을 냈으나 이는 자동차 판매가 아닌 탄소 배출권을 통해서였고 이마저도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주장이다. 현재 테슬라는 자동차보다 유상증자로 돈을 더 번 기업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다. 이건 이제 현재 일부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이제 조심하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한번 글을 올려봤고요. 종합주가지수 한번 보시면서 미국 지수 보시면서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나스닥이 마이너스 1.99% 빠지고 S&P 약간 0.1 몇 퍼센트 올랐네요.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1.47% 올랐고 계속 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나스닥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떨어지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나스닥이 이렇게 마이너스 1.99% 떨어졌는데 구글이라든지 알파벳 A, 이게 구글이죠. 플러스 0.56%, 애플이 0.30%, 아마존이 0.20%, 테슬라가 0.40% 하락했고요. 아마존, 애플, 알파벳은 그러니까 약보합이나 약강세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 0.14% 상승, 넷플릭스 0.11% 상승, 엔비디아 0.05% 상승. 테슬라만 빼고 그래도 한 0.5% 정도 다 상승을 했어요. 나스닥이 1.99% 빠졌는데도 불구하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장도 처음에는 이제 크게 하락을 하겠지만은 재차 이제 월요일 장처럼 이렇게 올라오지 않을까 판단을 하는데, 월요일 장처럼 이렇게 강하게 올라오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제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이러한 일들이 한두 번 벌어지면서 점차 그 상승에 대한 신뢰라 그럴까, 회복하고자 하는 이런 강한 에너지들이 서서히 사그라드는 것이죠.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그 유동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거의 한 52조 정도 얘기를 듣고 있는데, 그러한 풍부한 유동성이 오늘 보셨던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넷플릭스, 그 다음에 구글, 알파벳 A, 애플 이런 것들, 그러니까 마가 기술을 선도하는 최 하이 클래스의 그 주들은 강보합이란 말이에요. 알파벳 A 같은 경우에는 10분 전만 해도 마이너스 0.5%였는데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그렇지만 전체적인 나스닥 종합지수가 지수는 마이너스 1.99%, 여기가 포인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나마 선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지만 그 탄력은 월요일보다는 약할 것이다. 월요일이나 화요일보다는 약할 것이다. 왜냐? 가랑비에 옷 젖는 그러한 이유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오늘도 여러분 성공하시고요. 뇌동매매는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장을 좀 지켜보시면서 차분하게 대응하시는 것이 필요하고, 오늘도 뇌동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필패의 원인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차분하게 이제 장을 지켜봐 주시고 든든한 마음 잡수시고 오늘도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